화엄경 정행품 시리즈 일상에서 깨달음을 찾는 삶의 지혜. 화엄경 정행품은 화엄경의 서품 중 하나로 보살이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청정한 마음을 유지하고 모든 행동을 통해 중생을 이롭게 하는 보살행을 실천할 수 있는지를 설하는 귀한 가르침입니다. 잠에서 깨어나 옷을 입고 음식을 먹고 길을 걷고 사람들과 대화하는 등 평범한 하루하루 속에서 자비와 지혜를 담아 수행하는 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이 시리즈를 통해 여러분의 모든 일상이 수행이 되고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음을 깨닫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멀리 있지 않으며 바로 지금 여기 나의 행위 속에 있음을 일깨워 줄 것입니다. 화엄경 정행품 1편 잠에서 깨는 순간부터 모든 것이 보살행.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동안 많은 경전을 통해 깊은 진리를 탐색하셨을 텐데요. 오늘은 복잡한 이론보다는 우리 삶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매우 실천적인 가르침이 담긴 경전, 바로 화엄경 정행품의 문을 열어볼까 합니다. 화엄경이라는 큰 바다 속에 담긴 수많은 보물 중에서도 정행품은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마음을 닦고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을 제시하는 귀한 가르침입니다. 정행이란 청정한 행위를 의미합니다. 보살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행동도 허투루 하지 않고 모든 행위 하나하나에 지혜와 자비를 담아 중생을 이롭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정행품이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행이라고 하면 특별한 장소나 시간을 떠올리지만 정행품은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이 바로 수행의 장임을 일깨워 줍니다. 그럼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부터 우리의 하루가 어떻게 보살행이 될 수 있는지 정행품의 가르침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정행품은 보살이 마음속으로 세우는 140여 가지의 서원을 담고 있습니다. 이 서원들은 우리가 일상에서 접하는 모든 상황과 행위에서 출발합니다. 1. 잠에서 깨어날 때의 서원. 잠에서 깨어날 때 모든 중생이 위없는 지혜의 깨달음을 얻어 영원한 잠에서 깨어나기를 원합니다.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 우리는 보통 오늘 무엇을 할까?
어떻게 하루를 잘 보낼까? 하고 자신에게 집중합니다. 하지만 보살은 잠에서 깨는 순간에도 모든 중생이 무명의 깊은 잠에서 깨어나 지혜의 빛을 보게 하소서 하고 큰 서원을 세웁니다. 나의 작은 깨어남이 모든 존재의 깨달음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이것이 보살의 시작입니다. 2. 옷을 입을 때의 서원. 옷을 입을 때 모든 중생이 착하고 훌륭한 법을 입어 부끄러움을 알며 죄업을 가리고 청정하기를 원합니다. 옷은 우리의 몸을 가리고 보호합니다. 보살은 옷을 입는 행위 속에서도 모든 중생이 마치 옷을 입듯이 깨끗하고 청정한 법의 갑옷을 입어 탐욕, 성냄, 어리석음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게 하소서 하고 기도합니다. 단순히 외적인 모습을 꾸미는 것을 넘어 내면의 청정함을 추구하는 수행의 연장선인 것입니다. 3. 음식을 먹을 때의 서원. 음식을 먹을 때 모든 중생이 단식을 멀리하고 바르게 맛을 보며 모든 번뇌를 끊고 법락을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음식은 생명을 유지하는 필수 요소입니다. 보살은 식사하는 순간에도 모든 중생이 물질적인 배고픔뿐만 아니라 진리에 대한 갈증도 해소하여 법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하고 원합니다. 단순히 육체적인 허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영적인 만족까지 구하는 지혜로운 마음가짐입니다. 또한 음식을 절제하고 바르게 취하는 것이 욕심을 줄이는 수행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4. 길을 걸을 때의 서원. 길을 걸을 때 모든 중생이 올바른 길을 걸어 바른 법의 땅에 도달하기를 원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딛는 행위 속에도 보살의 서원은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삶이라는 길 위에서 때로는 방황하고 잘못된 길로 들어서기도 합니다. 보살은 자신이 길을 걸을 때마다 모든 중생이 어리석음의 길에서 벗어나 지혜의 길, 깨달음의 길을 바르게 걸어가게 하소서 하고 발원합니다. 나의 움직임이 모든 존재의 올바른 방향을 이끄는 작은 빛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렇듯 정행품은 우리의 사소하고 일상적인 행동들 속에 거대한 서원과 지혜로운 마음가짐을 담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일상생활 자체가 무한한 깨달음의 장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 뿐만 아니라 모든 존재와의 연결성을 깊이 인식하게 합니다. 우리의 하루하루를 채우는 수많은 행동들 속에서 잠시 멈춰 서서 이 행동을 통해 내가 어떤 마음을 낼 수 있을까? 어떻게 이 행동이 다른 존재에게 이로울 수 있을까? 하고 성찰해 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정행품의 가르침은 바로 이러한 지혜로운 성찰의 문을 열어줍니다. 오늘 우리는 정행품을 통해 일상생활 속에서 모든 순간을 수행으로 삼는 보살의 마음가짐을 배웠습니다. 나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깨닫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살이 세상의 모든 존재, 즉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순간에 어떻게 마음을 다스리고 지혜롭게 대해야 하는지 정행품의 가르침을 통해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지혜로운 여정을 계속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